네, 시편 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음이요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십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그런 선택과 또 갈림길에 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갈림길에서 무엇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가, 그 부분은 그 사람의 믿음을 어, 드러내는 척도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어떤 이는 돈을, 또 어떤 이는 명예를, 또 어떤 이는 자녀를, 또 성공을, 건강을 인생의 척도 중심에 두는데요. 근데 오늘 보면 이 시편의 기자 다윗은요, 어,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주는 나의 주시오니 주밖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어, 이 다윗의 고백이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저희의 고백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어, 이렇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일 절 이 절 말씀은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인생에 관해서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일 절 이 절 다시 읽어보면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지금 인생의 어려움 앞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피하겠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권력이나 또 군사력, 전략이나 경험에 의지하지 않고요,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이렇게 지금 고백하면서 주님께 피하겠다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피하다, 이 피하다는 말은 단순히 도망가겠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어린아이가 부모의 품으로 달려가는 그런 의미입니다. 예, 어린아이가 어떤 어려움 또 눈물이 날 때 그 부모님의 품에 달려가지 않습니까? 그런 피하다는 의미입니다.
또 여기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이 고백도, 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 나의 복이 없다 이 고백도 하나님 자체가 나의 복이라는 어, 선언입니다. 즉 오늘 말씀은 저에게 이렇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복이시다. 네, 하나님 자신이 복이시다. 또 예수님은 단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예수님 자체가 우리의 생명이며 기쁨이며 만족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이 저희들도 이 하박국의 그런 위대한 고백처럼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예, 아무것도 어, 갖지 못했을지라도 복 자체이신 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어, 기뻐하시고 또 즐거워하시는 어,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삼 절 사 절 말씀에 보면요, 이 성도의 교제와 이 우상의 헛됨, 특별히 우상의 헛됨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 어, 삼 절 사 절 읽어보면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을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다윗은 하나님의 백성을 어떻게 부르냐면 존귀한 자들이다 부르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의 백성이 존귀한 자들이다. 이 고백, 하나님의 백성이 존귀한 자들이다. 이 고백은 오늘날 우리에게 중요한 그런 시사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성도들을 평가하고 거리두기를 하고 또 공동체를 피곤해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의 관점은 전혀 다릅니다. 땅에 있는 성도들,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눈에 어떻게 보이죠? 존귀한 자들, 예, 존귀한 자로 하나님께서 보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우리가 도덕적으로 훌륭해서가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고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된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 보신다고요? 존귀한 자로, 예, 존귀한 자로 우리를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반면에 또 특별히 반면에 이 다윗은 우상을 따르는 자들의 말로를 또 경고하고 있어요. 사 절 말씀에 보면 사 절 말씀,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을 더할 것이다. 네, 우상, 우상 너무나 잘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이 모든 것이 우상이에요. 예, 어떤 우상의 형체를 만들어서 어, 있는 것이 있는 것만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우상인데, 이 우상은 우리를 달콤하게 유혹하지만 결국 종국에는 괴로움을 더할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우상이 주는 기쁨, 예, 짜릿하죠. 또 그 기쁨이 주는 어떤 그 참 그 맛이 있는데, 그러나 우상이 주는 그 기쁨에 우리가 현혹돼서는 안 됩니다. 우상이 주는 기쁨은 짧고, 이 우상이 결국에는 우리에게 오는 것은 공허와 수치, 또 하나님과의 단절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저희는 날마다 이 우상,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 모든 것들을 끊어버리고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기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겠습니다. 또 오 절 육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네, 주께서 주신 기업, 아름다운 유업이 있습니다. 다윗은 놀라운 고백을 하는데요. 하나님이 나의 산업이시다, 나의 분깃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이 레위 지파, 레위 지파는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했습니다. 대신 여호와 하나님이 레위 지파들의 기업이 되어 주셨죠. 근데 다윗은 레위인이 아니잖아요. 네, 다윗은 레위인이 아닌데 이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나의 유업입니다. 하나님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다윗의 고백, 하나님이 나의 유업입니다. 하나님으로 저는 충분합니다. 이 고백을 보았을 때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무엇을 유산으로 삼고 있는가? 무엇을 기업과 산업으로 삼고 있는가? 사실 저희가 돈으로, 또 안정된 미래로, 또 자녀의 성공으로 우리의 유산, 기업, 산업으로 삼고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은 사실 한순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분명히 고백하고 있죠. 다윗이 하나님은 영원한 기업이다, 영원한 유산이다, 영원한 산업이다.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들도 동일한 유업과 기업을 물려받았는데요. 예수님 안에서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썩지 않는 그런 영원한 기업, 그 예수님이 우리의 기업이 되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산업이 되셨는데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영광을 함께 누리는 상속, 상속자로 살아나가시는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칠 절 팔 절, 칠 절 팔 절 말씀을 읽어보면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이 중심에 있는 삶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은 지금 칠 절 팔 절에서 하나님을 내 앞에 모셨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삶의 중심, 또 판단의 기준, 또 행동의 방향이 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신다, 내 앞에 모셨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고 살고 계십니까? 예, 우리가 하는 여러 선택들 속에 하나님이 계십니까? 내가 결정을 내릴 때, 또 내가 분노할 때, 내가 사람을 대할 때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고 계십니까?
복음은 단지 지식을 믿는 것이 아니에요. 복음은 삶의 모든 순간에, 내 모든 순간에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삶이 바로 복음으로 사는 삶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면 나는 내 마음대로 살지 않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이 나의 오른쪽에 계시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나의 오른쪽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어요. 예, 지금 내 상황이 흔들리고 세상이 무너지고 내 감정이 출렁여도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고 내 오른쪽에 계시기 때문에 아무리 내 상황이 흔들리고 내 감정이 출렁여도 우리의 삶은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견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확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 절, 구 절에서 십일 절은 생명의 길, 부활의 기쁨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구 절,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예, 다윗의 고백인데요. 이 마지막 부분 구 절에서 십일 절 다윗의 어떤 개인적인 고백이 아니에요. 사도 베드로도 이 본문의 말씀을 오순절에 인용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 증언했고요. 또 사도 바울도 이 말씀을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오 절에 동일하게 인용합니다. 인용했다는 것은, 두 사도가 인용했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말씀이라는 것이죠. 예, 여기서 우리가 복음의 어떤 극치, 예, 절정, 복음의 정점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죽음은, 예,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생명의 문이고요. 바로 예수님께서 이 죽음과 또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셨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 예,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희들은 이 예수님이 열어주신 이 생명의 길, 이 생명의 길, 부활의 길로 인해 이제 수-, 충만한 기쁨, 또 영원한 즐거움으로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주님께서 생명의 길을 보-, 우리에게 보이셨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고 했습니다. 예, 주님이 열어주신 이 생명의 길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도, 물론 천국에서는 우리가 영원히 기쁘고 영원한 생명이 있겠죠. 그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우리가 천국을 누려야 돼요. 이 세상에서도 주님이 열어주신 이 생명의 길로 말미암아 충만한 기쁨, 영원한 즐거움으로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편 십육 편, 이 다윗의 개인적인 고백이 아닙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시다. 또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의 삶의 중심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분이 나의 주이시고 그분이 나의 생명이시며 그분이 나의 유업이십니다. 부디 이 고백이 단순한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삶 전체를 뒤흔드는 그런 우리의 고백이 되어서 영원한 기쁨, 충만한 기쁨, 또 영원한 즐거움으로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겠습니다. 네, 말씀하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의 분깃, 또 영원한 기업, 영원한 산업, 유산이 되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안에서 저희의 모든 복이 시작되었고 또 완성된 줄 믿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요란하고 흔들리고 나의 감정이 생각이 요동쳐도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고 예수님이 오른편에 계시기 때문에 저희와 우리 교회는 흔들리지 않음을 확신합니다. 하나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깨트리, 깨트리셨기 때문에 이제는 저희가 사망의 압제 앞에, 죄의 권세 앞에 눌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기쁨이 저희를 이끄심을 믿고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충만한 기쁨, 또 영원한 즐거움으로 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비가 많이 오는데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비 피해 없도록 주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시간 깨어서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